약 230만 개의 석재로 만들어진 거대한 피라미드. 제4왕조 파라오 쿠푸왕의 피라미드입니다. 깊고 어두운 길. 4500년 전 사람들이 걸었던 길입니다. 내부는 어둡고 좁아요. 편한 신발 필수. 습도 80%. 충분한 물을 챙기세요. 사진 오케이. 하지만 삼각대는 금지. 이 힘든 길을 지나 피라미드의 깊은 내부로 들어가야 쿠푸왕의 숨겨진 무덤을 만날 수 있습니다. 높이가 약 8m에 달하는 이 웅장한 공간은 거대한 석재들이 완벽히 맞물렸으며 고대 이집트인의 뛰어난 건축 기술을 증명하죠. 피라미드의 정확한 중심부에 위치한 왕의 방에는 쿠푸왕이 잠든 거대한 화강암 석관이 놓여 있습니다. 이 무거운 석관이 어떻게 이곳까지 운반했을까요? 천장에 새겨진 별자리는 의미는 4500년을 뛰어넘은 고대의 메시지. 과연 무덤일까? 아니면 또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?